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하브루타 이야기 너무 어렵지 않으세요? 하브루타 이야기 자체가 사실은 어려운 이야기예요. 어, 이제 유대인들의 학습 방법이다 보니까 유대인들도 이제 하브루타의 어떤 그 가치에 대해서 참 많이들 이야기하고 있고, 이제 논문도 실제로 많이 나오고 있죠. 한국에서도 많이 논문이 또 좀 나와 있고요. 어, 그렇지만 이번에 이제 김진영 박사께서 이제, 어, 발표하신 이 논문에서 그야말로 우리 일상, 아마 앞으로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그 논문을 지금 이제 거의 마무리하고 계시는데, 교회에 이제 적용하는 하나의 모형을 또 한번 논문을 통해서 또 발표를 하시려고 하죠. 그 이야기도 오늘 좀, 어, 아니면 다음 시간에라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일상에서의 하브루타. 아, 이번 그 논문에서 보면 일상에서 하브루타 실제 적용을, 실제를 제안해 주셨어요. 어, 아까 이제 그 지난 시간에 이제 박사님이 제안하신 문화적 순환 모형의 이제 구조, 절차적 틀 안에서 다섯 가지를 이야기해 주셨잖아요. 유입 이야기와 encounter, 즉 만남 이야기, 그리고 이제 그 상호작용, 그리고 이제 변용, 그리고 유출이라는 다섯 가지 이제 과정을 이제 즉 절차적 틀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것을 이제 어떤 실제에 이제 어떻게 보면 적용해 보셨냐면, 표가 이제 논문에 나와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논문을 여러분들 댓글에 남겨주시면 논문을 또 여러분들에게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 음, 네 가지의 예를 들어서 이제 정리를 해 놓으셨는데, 첫 번째가 이제 배우자 간의 이제 일상을 위한 하브루타, 그 다음에 이제 부모와 자녀 간의 일상을 위한 하브루타, 이제 동료, 뭐 직장이든 어쨌든 여러분 일터에서 만나는 어, 동료 간의 일, 동료 간 사이에 일상을 위한 하브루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전혀 낯선 상대, 처음 만나는 든 어떤 좀 그 우리가 이 만남이 어떻게 이렇게 이런 만남이 이루어졌지라고 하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낯선 상대 간에 에, 일어나는 일상을 위한 하브루타, 이 네 가지를 이제 제안해 주셨고, 또 실제적인 내용을 이렇게 다섯 가지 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 주셨는데, 아, 김진영 박사님께서 오늘 이 네 가지 중에서 어, 배우자 사이에 일어난 일상, 음. 이제 그 일상에서의 하브루타, 참, 네, 배우자의 네, 하브루타 꼭 필요하죠. 참 이게 때로는 누군가에는 불가능해 보이기도 한데, <laughs> 네. 자, 이제 오늘 요거에 대해서 좀 한번, 네, 한 번씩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제가 이 논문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일상은 어, 네 가지 정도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가 배우자 간, 두 번째가 부모와 자녀 간, 그리고 동료 간, 그리고 낯선 상대 간, 어, 이런 어, 환경 속에서 하브루타를 어떻게 우리가 사용해 볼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제가 논문에 밝히고 있는데, 이 시간에는 그 중에 배우자 간의 하브루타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이 틀을 제가 얘기했던 그 문화적 순환 모형의 절차에 따라서 한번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배우자 간의 유입과 관련돼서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배우자와 함께 이야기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시작을 하시는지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또 텔레비전 방송을 보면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또는 가정사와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배우자와 함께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누구든지 남편이든지 아내든지 특별히 가정사와 관련돼서 여기에 보면은 제가 요청한 상대의 심정을 이해하기가 유입이다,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사와 관련돼서 배우자가 어떤 이야기를 함께 했으면 좋겠다 하고 접근을 해와요. 이것이 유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가벼운 말로 접근해 올 수도 있고, 때로는 여보 우리 차 한잔 할까요? 이렇게 해서 접근해 올 수도 있겠죠. 그 각각의 배우자의 성격에 따라서 말을 던지는 방식이 뭐 다양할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함께 어떤 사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접근해 올 때 그것을 우리는 유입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참 중요한 것은 사실은 어, 그렇게 이야기를 건네오는 상대에 대해서 어떤 심정을 좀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유입 과정 가운데 만약에 만남이 이루어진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서로 마주보면서 앉을 수도 있고, 또 서로 어떤 자리에 함께 뭐 텔레비전을 본다든지 창밖을 본다든지 이렇게 함께 동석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티타임을 할 수도 있고, 또 함께 산책을 할 수도 있겠죠. 밤에 우리 잠깐 걸을까요? 하면서 산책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동행을 할 수도 있고, 때로는 식사를 할 수도 있어요. 식사를 하면서 또 이야기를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만남이 참 다양하게 배우자 간에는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오늘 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배우자와 어떤 만남을 이루어 보셨나요? 아니면 어떤 만남을 이룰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그 만남의 내용은 티타임일 수도 있고 또 함께 걷는 것일 수도 있고 또 함께 식사를 할 수도 있고 다양한 만남을 통해서 어, 하브루타를 이렇게 전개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만남 속에서 어떤 이야기들을 할 수가 있겠, 있을까요? 예를 들면 어떤 특정 사안에 대한 견해적인 차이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요즘 어, 입시철인데요. 자녀의 진로를 위해서 아마 그 배우자 간의 어떤 의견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죠. 뭐 자녀는 A라고 하는 진로를, 또는 아버지는 B라고 하는 진로를, 또 어머니는 또 C라고 하는 진로를, 이렇게 여러 가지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견해 차이를 좁히기 위해서 어떤 소통을 위해서 만남을 이룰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그런 견해 차이를 가지고 만남을 이룰 때에는 누구나 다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하브루타를 전개함에 있어서 이런 불편함을 우리가 좀 감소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소통을 통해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데 상대 배우자와의 만남에 충실할 때 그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얘기를 하는데 다른 데를 쳐다보고 있다든지, 또는 상대방이 이야기를 하는데 본인은 어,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든지, 이러면 충실한 대화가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어, 만남 가운데 어, 상대방의 이야기를 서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일종의 하나의 만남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겠어요? 그러면 하브루타에서 이런 소통의 기술들이 우리가 아까 살펴봤듯이 경청하는 게 있었고 표현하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A라고 하는 배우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했을 때 B 상대 배우자가 어, 여보 당신 이렇게 방금 얘기한 거 맞아? 이렇게 표현해 보는 거죠. 경청을 하면서도 잘못 들었다든지 잘못 이해했다든지 그랬을 때 어, 나 방금 이렇게 들었는데 내가 들은 게 맞아? 이거는 일종의 어, 표현이기도 하죠. 그리고 마음속으로는 뭐 추측해 볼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대해서 추측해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어, 상대에 대한 이야기를 집중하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때로는 그 생각이 맞다라고 지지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나와 견해가 다르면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근거를 가지고 반박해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상호작용이 배우자 간에 필요합니다. 그래서 배우자 간 소통에 있어서 어떤 논쟁적인 내용이 될 수 있는 어떤 자녀의 진로라든지 또 부모를 우리가 어떻게 모실까라고 하는 이런 부모 봉양의 문제라든지 또는 요즘 여러 가지 어, 경제적인 투자를 많이 하시잖아요. 어디에 투자를 할까? 이런 건 굉장히 중요한 사안들이잖아요. 그 이런 어, 내용들은 하브루타 구조에 있어서 일종의 하나의 본문에 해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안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거리가 되는 거죠. 하브루타에 있어서는 텍스트가 있었고 또 이 배우자 간의 상호작용에 있어서는 어떤 사안, 함께 논의가 필요한 사안이 일종의 하브루타에 있어서는 일종의 텍스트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소통에 참여하는 배우자는 하브루타에 있어서는 학습자 일, 학습자 이 이렇게 하브루타와 이 일상에서의 하브루타를 우리가 잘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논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상대의 견해에 대해서 때로는 지지할 수도 있고 때로는 자신의 생각과는 좀 다르면은 다른 이야기도 해볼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호 이런 유기성을 기반으로 한 이런 관계성이 좀 잘 마련이 됐을 때 배우자 간의 이런 상호작용이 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문화적 순환 모형에 의하면은 이런 상호작용이 있은 다음에는 변형이 있었습니다. 뭔가 내면화가 이루어지고 내가 뭔가 변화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단 말이죠. 배우자 간의 상호작용이 있고 난 다음에 변형은 어떤 식으로 일어날 수 있을까? 그것이 바로 이해고 또, 또는 설득이고 또는 포용이고 또는 조정이고 화해일 수 있어요. 서로 배우자 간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표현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배우자 간 경험되는 이런 변형들은 가정환경 특성상 되게 반복적인 이런 상호작용에 의해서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늘 만나는 배우자다 보니까 짧은 시간 안에 이런 변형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는 진중한 상황일 경우에는 굉장히 오랜 시간의 대화를 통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지만 이런 일들은 배우자이다 보니 그런 환경 특성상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잠정적일 수도 있어요.
뭐 일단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합시다. 그러면서 한 사람은 오늘 결정을 지었으면 좋겠습니다만 또 한 사람은 우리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좀 잠정적으로 이야기를 좀 유예시키는 그런, 어, 절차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너무 일방적으로 강압적으로 이야기를 전개하다 보면 이런 일상에서의 하브루타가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호 간의 관계를 더욱더 친밀하게 하는 그런, 어, 요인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상호작용이 원활하게 되면, 어, 내후 간에, 그러니까 배우자 간의 그런 친밀도가 깊어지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확장된 사회의 어떤 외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 가정 안에서의 이런 환경뿐만 아니라 이런 그 상호작용이나 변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배우자들의 그 소통력이 이게 가정을 벗어나서 뭐 친족 간이라든지 또는 다른, 어, 어떤 사회적인, 어, 다른 관계하는 사람들과도 이런 영향들이 더 이렇게, 어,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배우자 간의 유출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 상호작용과 변형이 일어났지만 때로는 또 다른 환경 속에서 또 다른 대화가 또 시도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또 다른 그 논의해야 될 사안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좀 전에는, 어, 자녀의 진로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또 내일은, 뭐 오늘은 자녀의 진로에 대해서, 내일은 부모님의 봉양에 대해서, 또는 그 다음 날은 경제적인 투자에 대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어, 자주 유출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유출은 또 다른, 어, 사안에 대해서 배우자가 또 다른 배우자에게 대화를 요청하는 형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유입이 배우자에 의한 대화 요청에 수동적으로 응하는 행위인 반면에 유출은 내가 능동적으로, 어, 또 다른 배우자에게 대화를 하자고 요청하는 행위라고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유효한 유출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방법은 대면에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보통 요즘 핸드폰으로 여러 가지 표현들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뭐 문자를 보낸다든지 또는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대화톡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오늘 뭐 차 한잔 할까? 산책할까? 우리 어떤 사안에 대해서 오늘 저녁에 저녁 먹고 대화 좀 할까? 이렇게 제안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적극적으로 봤을 때에는, 어, 마지막 단계인 유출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유입에서 유출까지 모든 절차적 상황에서 소통에 참여한 이런 당사자들은 상대에 대해서 좀 열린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청해오는 상대방의 어떤 사실은 쉽지 않게 요청을 하는 것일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에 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어, 그 요청에 좀 응하는 그런 태도가 좀 필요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요즘 가정 환경에서 누구나 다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많이 정착이 됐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여전히 좀 일방적으로 어, 뭐 남성에 의해서든 여성에 의해서든 일방적으로 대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어, 대화 방식은 좀, 좀 멀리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서로가 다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어, 환경, 서로가 다 대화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 이 배우자 간의 대화다 보니까 나 혼자만의 독립성이 아니고 서로 이렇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관계성을 좀 기반으로 대화가 좀 진행돼야 될 필요가 있다 하는 거죠. 우리 대화, 대화 한 번만 하고 마는 그런 사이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상처가 되는 이야기를 했지만 내내 마음에 걸리기도 하고, 그건 일종의 관계성이나 유기성에 기반했기 때문에 그런 태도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우리가 넓게 생각한다면 그런 유기성이나 관계성을 기반으로 우리 배우자 간의 이 하브루타가 좀 진행돼야 될 그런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겁니다. 이러한 그 대화의 태도는 우리가 잠깐 배우자 간 그 일상 하브루타와 관련돼서만 얘기를 했지만 뿐만 아니라 부모 자녀 간이라든지 동료 간이라든지 또는 전혀 내가 알지 못하지만 어 잠깐 뭐 이렇게 보통 서비스 센터 이런 데 가면은 대화를 나눌 그런 기회가 뭐 있을 수도 있단 말이죠. 뭐 이런 때에 나눌 수 있는 하브루타에 대한 그런 유형도 논문에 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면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장시간 어, 설명을 했는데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사실 배우자 이야기는 그, 할 이야기가 참 많죠. 어, 여러분들 지금 이제 우리 김진영 박사님의 이제 이 제안, 이, 이 다섯 가지의 틀을 가지고 부부간의 하브루타를 해보시라, 이런 이야기를 한 거죠. 어, 뭐 다섯 가지 틀만 더 있겠습니까? 이 부부간의 대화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그런 하나의 그 어떻게 보면 하브루타를 위한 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어, 지금 앞에서부터 우리가 쭉 강의, 또 지난 시간에서 들어온 강의들을 참조한다면 하브루타가 주는 메시지가 뭐냐, 하브루타를 왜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강조했던 것들이 있었죠. 바로 소통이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관계성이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있었죠.
네, 사고력과 윤리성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그, 그렇죠. 사고력과 윤리성이라는 이야기를 그렇게 해주셨는데, 저는 이, 어, 부부 간의 대화라고 할 때 어떤 대화에 있어서의 내가 왜 대화해야지 뭐 이런 것을 일단 우리가 감정적으로 이야기하기보다는 또 서로 간에 불편하게 이제 어떤 이 부분을 갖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음, 저는 이 네 가지 특징 가운데 소통이라는 게 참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이 부, 배우자 간의 이런 하브루타를 통한 이 대화는요, 어, 우리 자녀들에게도 모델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 다섯 가지를 한번 어, 그 틀을 가지고 한번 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 이 대화가 될 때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가 가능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저는 이 가정 안에서 배우자 간의 이런 하브루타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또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회생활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해봅니다. 저는 성경에서 최초로 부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바로 창세기의 돕는 배필 이야기. 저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이 나네요. 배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저는 금방 떠올렸습니다. 이 유입에서 유출의 이 틀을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배필이란 말이 히브리어로 네게드라는 말이 있어요. 이 네게드는 오늘 현대 히브리어에서는요, 영어로 against, 반박한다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이 이야기만 딱 들으면 부부는 서로 싸우는 그런 관계인가? 뭐 이런 오해를 할 수 있는데요. 그 뜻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어, 예를 들면 서로 마주봐야 된다. 서로 동등하게 여겨야 된다. 이런 몇 가지 뜻이 있어요. 저는 이 어, 히브리어로 배우자 간의 관계를 이제 제가 이제 성경적 의미를 가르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건요, 서로 마주 봐야 됩니다. 마주 보려면 사회적 동등, 사회적으로 동등한 관계를 형성하는 수많은 관계들처럼 부부는 위력적으로 어떤 관계가 형성될 수도 없고, 또 지금 우리가 여러 사회에서 문제가 되는 것처럼 어, 내가 이 가정에 있던 뭐 이런 것을 주도하고 있으니까 너는 내 이야기 들어야 돼. 이게 어떻게 보면 하브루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체의 대화가 되지 않는 거죠. 하브루타의 대화는요, 가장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두 사람 관계는 동등하다. 동등한 관계에서 하브루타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 성경적 의미도 그렇다라는 이야기 저도 오늘 좀 덧붙이고 싶네요. 자, 우리 김진영 박사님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 특별히 박사님의 논문에서 강조하고 있었던 이 하브루타에서도 일상을 위한 하브루타 학습 가능성 연구에서 제안했던 문화적 순환 모형의 어떤 구조적 틀, 이 틀을 가지고 여러 이제 그 실제 적용해 볼 수 있는 그 중에 특별히 배우자 간의 일상 하브루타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이 시간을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제 우리 이제 거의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마무리 이제 또 박사님께서 앞으로 이 하브루타 이야기를 좀 더 어떻게 풀어가시는지, 또 하브루타를 통해서 어, 뭘 기대하고 계시는지, 우리에게 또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 곧 한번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또 만나겠습니다.